안녕하세요 여러분, 효경이네 작업실이잖아요. 근데 오늘은 효경이는 본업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로 가냐? 대만 Kaohsiung으로 갈 건데요. 가서 재밌는 걸 많이 많이 해볼게요. 그러면 순간이동. 짠! 여러분 안녕! 여기는 바로 대만 Kaohsiung입니다. 이제 여기서 효경이네 작업실에서 효경이는 본업중인데요. Kaohsiung에 초청되어서 한국 문화를 알리는 좋은 기회를 맞이하게 되었어요. <laughs> 네.
효경이야, 그렇게 계속 말을 걸면은 여기까지 와셔도 미션 할지도 몰라요.
오늘 여기서 미션 안 시켜요. 저 굉장히 바쁘거든요. 그래서 재밌는 걸 많이 할 건데 예쁘게 찍어볼게요. 가자! 뿅! 이렇게요?
아니, 그렇게 안 해도 돼. 한 번 더 찍으려고? 짠.
효경이와 함께하는 DIY 환사! Y 행사.
행사요?
<laughs> 행사. DIY 행사. 맞죠? <laughs> Sorry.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That's
너와 나의 모든 게 달 것 같은 하루야. 아직 어떤 것도 너에겐 틀리지 않지만 막 열린 듯 내 맘속에 날 깨운 순간 그마저 춤을 춰 날 봐.
Smile. 2, 3, smile. 2, 3, smile.
缺饭缺菜的都可以来。
이쪽으로 가야 돼. 빨리. 일나.
여러분, 빙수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4월 초라서 망고 완전 그 시즌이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딸기 빙수랑 우유 빙수 시켰나요, 저희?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자, 이쁜 척하고 사진 찍고 놀고 계세요.
네. 사진 찍어주세요. 귀걸이를 한쪽만 꼈어. 한쪽 없어.
귀걸이 한쪽만 끼고 나왔다고? 다이나믹하다. 대만 온 지 만 하루 만에 카드도 잊어버리셨죠?
돈이 안 나오는데요? 어디 버려두고 뭐 했어요? 어디 갔을까요?
자, 라이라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망고빙수, 딸기빙수인가? 아깝네. <laughs> 빙수가 나왔고요. 비주얼이 너무 예뻐요. 이게 두 개 다 우유 빙수거든요. 하나 딸기, 하나 우유. 맛을 한번 봐볼게요. 맛있죠? 근데 되게 이거 한국의 무슨 아이스크림 맛인데? 비비빅에 들어있는 연유 맛?
뭔 소리지?
비비빅에 연유가 들어있어요?
네.
뭔 소리야?
자, 이번에는 딸기 빙수죠?
맛있어요.
아까 모든 리뷰가 똑같으면 어떡해요?
한국 딸기랑 맛 똑같거든요.
네.
근데 우유가 엄청 진해요. 되게 응축시켜주는 맛이어서 맛있어요. <laughs> 되게 맛있어요. 너무 시원하다. 효경이는 본업중. 흔들리는데? 써져 있어요?
음악이 어?
써져 있어요.
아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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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블랙 티인데 한국에서 먹는 그런 블랙 티가 아니에요. 우유가 안 들어갔는데 되게 달아요. 그래서 약간 쌉쌀한 따뜻한 맛이 납니다.
아,
맛있죠?
네.
이쪽 왔어요.
이게 그래서 소고기거든요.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일본식인데 한국에서는 저는 이런 거 못 봤거든요. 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약간 레어고요. 미디움.
네, 액션 해야지.
여기는 바로 대만의 Kaohsiung입니다. 뾰로로롱. 맛있는 걸 많이 만들어 볼게요. 몰라요. 뭐예요, 근데 저희?
효경야, 해야 돼요.
네. 아, 첫 번째가 나왔잖아요.